어? 뭔 쓰레기 같은 소리야.
그렇지.
오. 야, 영상을 찍을 수가 없잖아. 어, 손 존나 떨린다 나.
손을 줄여요.
어, 그래야겠어.
오, 좋아. 해, 니꺼. 아. 그래.
와.
봐주고, 봐줘. 그래. 좋아, 좋아. 옆에. 우! 야, 좋다, 스텝.
1쿼터인데 뭐.
와.
아이씨.
원상이 형 봐. 어.
종균 참 수비가 열심히야.
우와, 좋아.
아씨, 남궁윤수 때문에 안 찍. 처음 본 애한테.
와! 어디가?
아, 달아보지.
왜 저래?